아, 이세돌 멤버들이랑 다 같이 경주 가고 싶다. 경주 가고 싶어. 경주 가고 싶어. 경주 가고 싶어. 경주 가고 싶어. 같이 현장 체험하자.
현장 체험?
경주 가고 싶어. 경주 가고 싶어. 수학여행 가자. 수학여행 가자.
경주에 새로 생긴 워터파크 있던데.
아! 워터파크 가고 싶어.
음.
아, 워터파크 싫어. 사람 많잖아. <laughs> 뚜뚜뚜뚜뚜.
경주 20년 살았는데 뭐 없어요.
음흠.
가고 싶어. 한옥. 한옥. 한옥 가서 잘래.
음흠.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. 한국의 정을 느끼면서 사람이 적절히 있는 곳에서 힐링을 즐기고 싶다. 이 말이구나. 완벽히 이해했어.
한옥 가서 잘래. 한옥 너무 좋아. 한옥에서 옛날 노래 들으면서 잘래.
음.
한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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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옥.
그래, 그래.
한복 입고 돌아다니고
이요.
그래 가 세구야.
싶다.
그냥 보내버리네?
이요.
실화야?
힐링.